잠시라도 모든 소리를 끄고 온전한 고요 속에 머물고 싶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이런 마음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시죠? 오늘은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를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평안의 빛을 만나봅니다. 너희는 가만히 있어. 이 말씀은 분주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. 잠시 멈추어서야만 볼 수 있는 쉼의 빛으로의 초대입니다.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. 시편 46편 10절 말씀입니다. 세상의 소리가 잠잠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알게 되는 위로의 빛을 경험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이 얼마나 소란한지 다 알고 계십니다. 괜찮다. 잠시 멈추어 내 빛 안에 머물러라. 그분의 고요한 빛이 우리의 복잡한 마음을 잠잠케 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더 애쓰고 노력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. 오히려 모든 것을 멈추고 그분의 빛 안에 머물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안식의 빛을 부어주십니다. 하나님의 빛과 함께 이렇게 해봅시다. 첫째, 오늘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고요한 빛 가운데 5분만 머물러 보세요. 둘째, 내일 분주한 마음이 들 때마다 평안의 빛을 떠올리며 호흡을 가다듬으세요. 셋째, 이번 주 하루의 시작과 끝에 하나님의 빛을 묵상하세요. 빛 되신 아버지 하나님, 세상의 소리로 제 마음이 너무 시끄럽습니다. 주님의 고요한 빛 안에서 제 영혼이 잠잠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참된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모든 소음들
오늘 빛 되신 말씀에 마음이 평안해졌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화답해 주세요.
잠잠케 하리니
혼자 끙끙 앓던 시끄러운 마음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빛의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빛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한 밤 되세요.
내 안에서 평안하라. 나의 빛 안에서 부의 모든 소음들 잠잠케 하리니 내 안에서 평안하라. 나의 빛 안에서.